대구에서는 성소수자들의 축제인 퀴어문화축제가 매년 열리고 있는데요. 축제 때마다 종교단체를 중심으로 반발이 거셌는데 올해는 지역 상인들이 축제 주최 측을 고발하면서 갈등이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박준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성소수자에 대한 사회적 차별에 반대하는 퀴어문화축제. 대구에서는 이천구 년부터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로 열다섯 번째를 맞는 대구 퀴어 문화축제는 다음 달 이곳 중앙로 대중교통 전용지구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매년 축제를 앞두고 종교 학부모 단체가 맞불 집회를 여는 등 반발이 컸습니다. 올해는 상인들까지 가세했습니다. 동성로 상인회와 퀴어 반대 대책본부가 도로를 무단 점용하고 후원을 빙자한 불법 노점 행위를 했다며 주최 측을 고발한 겁니다.
대중교통 전용지구 라인에 있는 많은 점포들이 그 행사 내도록 문을 못 열었습니다. 거기 불법 노점상으로 상행위를 하는 거는.
이에 대해 축제 관계자는 수익 사업을 하지 않았다며 이번 고발이 퀴어 축제에 대한 낙인 찍기이자 혐오라고 주장했습니다.
집회라든지 문화행사 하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또 사람들이 모이는 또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불법이다 혹은 상인들의 어, 경제활동에 방해가 된다는 것 자체가.
하지만 중구청은 허가 없이 도로 위에 부스를 설치한 데 과태료를 부과하는 데 그치고 있어 갈등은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장 증명될 수 있는 자료에 의해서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저희들이 뭐 사전에 중재를 한다, 뭐 어떤 식으로 중재를 해야 되는지도 솔직히 좀 어려운.
서울시와 춘천시에서도 최근 퀴어 축제의 공간 사용을 불허하는 등 전국적으로도 논란이 커지는 상황. 갈등 확산을 막기 위해 관할 자치단체의 적극적인 중재 노력이 필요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준우입니다.